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지금 남자친구랑 여수에 여행 가기로 했기 때문에 겟레디윗미를 후딱 찍을 건데요. 일단 제가 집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혼자 이렇게 떠드냐? 절대 아니고요. 땅콩이랑 땅콩이가 열 살인데 왜 그래 도치야? 왜 자꾸 하울링해? 아무튼 땅콩이가 지금 도치가 엄마가 병원 가가지고 집에 없어서 얘가 분리불안이 좀 있거든요. 조금씩 하울링 해가지고 너 그러다 민원신고 들어오면 우리 집 쫓겨나. 그래서 지금 안고 잠깐 그 앞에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도치가 네카라를 하고 있는 거는 저희가 두드려 패서가 아니라 도치가 발사탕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지금 이거를 채워놓고 있는 거거든요. 약도 먹이고 있고 해가지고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두드려 패는 거 아니고요. 근데 남자친구랑 저희 엄마랑 땅콩이가 나이 생각을 못하고 노견이거든요. 근데 닌자 마냥 그 집집마다 집 군데군데마다 계단을 설치해줬는데 그걸 안 쓰고 그냥 막 펄쩍펄쩍 뛰어 허들 넘듯이 지금 무슨 테이즈런너 선수인 줄 알아. 그러다가 다리를 앞다리를 접질렀거든요. 엊그저께 병원에 데려갔는데 집에서 쩔뚝쩔뚝 거리던 애가 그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너무 멀쩡하게 그냥 막 육 개월짜리 강아지처럼 잘 걸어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 뭔 이 뭔 뭐하는 완전 우리 우리만 괜히 이제 선생님한테 유난 떠는 이제 보호자가 된 거지. 아 선생님이 안 믿길래 우리를 자꾸 막 이제 그냥 데려온 것처럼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데려왔으면 끝장을 봐야지 해가지고서 한 오 분을 걸렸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거 진짜 하나도 없이 너무 잘 걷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아 그 잠깐 놀래가지고 그런 거 같다, 집으로 가도 되겠음, 오케이 해가지고서는 이제 집에 데려왔는데 오자마자 또 이놈이 쩔, 쩔뚝거리네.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영상 켜가지고 아 이래서 그 인스타에서 보면은 강아지 아픈데 왜 영상 찍고 있냐고 욕 뒤지게 먹잖아요. 근데 이 증거 영상을 남겨야겠더라고. 그래서 병원에 데려갔을 때 애가 안 쩔뚝거리면 영상이라도 보여주면 되잖아요. 증상을 보여주려고. 그래서 바로 그냥 그 핸드폰으로 애 영상 탁 도촬해버림. 그러고 나서 그거 오늘 엄마한테 카톡으로 이제 한 세 개 정도 보내고 남자친구랑 지금 병원에 간 상태고요. 저는 그 왔다 갔다 한 시간 동안 겟레디윗미를 후딱 찍어야 합니다. 도치가 제 품에 있을 때 지금 굉장히 얌전히 잘 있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아까 그리고 양배추도 좀 너무 이렇게 막 엄마한테 낑낑거려서 엄마 떨어져 있으면 엄청 낑낑거리거든요. 아니 뭐 혼자 있는 것도 아니고 나랑 둘이 있는데 왜 난 사람 취급 안 함. 그래서 양배추 줬을 때만 한 조용하더니 지금 또 굉장히 낑낑거리고 있습니다. 내가 안고 이 겟레디윗미를 찍을 수도 없고 지금 환장하겠음.
양배추? 양배추 줄까? 이거, 두지 이거, 이거 줄까? 이거 먹고 싶어? 어? 이거 먹고 싶어? 이거 먹고 싶어요. 양배추? 두시 양배추 줄까? 어떻게 해야 돼? 자, 두시 손, 손, 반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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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기다려. 띵띵띵띵. 먹어. 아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먹어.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제가 쿠팡에서 버블 토너를 치다가 그 토송이 제일 유명하길래 토송 토너 일 킬로그램짜리 샀거든요. 일 리터인가? 일 리터짜리 샀는데 요 버블통을 같이 줘요. 근데 이거 협찬 아니고 제가 그냥 돈 주고 삼만 삼천 원에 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토너 용량 생각도 못하고 가격이 삼만 원대니까 어 뭔 씹 토너가 삼만 원? 이래갖고서는 이제 좀 다이소에 물들여진 나라서 가격이 삼만 원이 되니까 뭔가 엄청 사치 부리는 것 같고 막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당, 다스라이팅 당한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일단 샀는데, 아니 인스타에서 봤는데 이 버블 짜서 얼굴에 바르는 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간지 철철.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아니 뭐 칠 스킨법이라고 이거를 이 한 번 바르기도 귀찮은 거를 일곱 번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칠 스킨은 못하겠고 이 스킨 정도 하거든요. 점점 양을 늘려야 되는데 저는 그냥 처음에 그 바르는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냥 개 많이 바르고 두 번째 조금 바르고 바로 화장, 뭔가 그냥 토너보다는 어 바르고 났을 때 뭔가 겉에가 맨들? 맨들맨들 뭔가 바른 느낌이 좀 더 나요. 뭔가 신기한. 그러면 이렇게 속광 찰찰. 자, 오늘 쿠션은 미샤 글로리 레이어링 퓨시, 쿠션 이십일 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귀찮아서 그냥 쿠션만 바로 이렇게 투닥투닥 하고 갈게요. 입구가 너무 넓어서 좋아. 그리고 굉장히 촉촉하게 얇게 발려. 내가 제가 이 세미매트도 있고 이 그 글로우도 있거든요. 근데 나 둘 중에 글로우가 더 좋은 것 같아. 매트는 너무 매트하게 발려가지고 피부가 좀 답답하거든요. 그리고 표현이 안 이뻐. 난 적당히 광이 있어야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요즘에 생얼로 다녀서 지금 화장하는 법을 다 까먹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버벅거리거든요. 거의 할머니네 집 컴퓨터 마냥 버벅거리기 때문에 일단 눈썹 싹 조져줍니다. 아, 이제 뿌리 염색도 해야 된단 말이죠. 제가 옛날에 블랙으로 했던 이유를 이제 생각났어. 이 한 달에 한번 뿌탈 해주고 염색약 갈겨주는 거를 내가 귀찮아서 이제 그 집 못하겠다 해가지고서는 블랙으로 덮은 거였거든요. 내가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한 거지. 오늘은 제가 테무에서 산 베겔린스트 원피스, 느좋 원피스를 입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그윽스 화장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하던 핑크 뽀용 메이크업 말고 요 이제 그 제 러브러브 스모어 딥 팔레트를 사용해서 눈화살 싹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파우더 처리도 좀 해서 이 눈 위에 끈적끈적한 걸 좀 없애줄게요. 파우더는 어바웃톤 파우더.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그 세일하던 필리밀리 블러쉬인데 이거 브러쉬 파우더 치기 너무 좋은 뭔가 염소 궁둥이 같은. 그래서 붉은 계열 섀도우 있거든요. 이 팔레트에 이 눈썹에다가 발라서 내 머리가 핑크톤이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줘야 돼. 아니면 제가 탈색을 눈썹 해놔가지고 노란빛이, 이 특유의 탈색 노란빛이 밖에 나가면은 햇빛 받으면은 진짜 그 완전 새 양아치 노란색 눈썹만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덮어줘야 돼. 내가 몇 번에 그러고 나갔어가지고 사람들이 너 눈썹 탈색했어? 이래가지고 거울을 봤는데 햇빛에 반사된 내 눈썹이 진짜 일, 그 미국 양아치 스타일 완전 샛노랑 눈썹 딱 그런 거예요. 이제 나 여기 자연광 아니고 집에서 볼 때는 이게 티가 안 났는데 밖에서는 그게 싹 티가 나서 요즘에는 섀도우로 덮어주는 중. 지금 바쁘니까 양 조절 이딴 거 필요 없어. 나한테 사치야. 이렇게 싹 되는 대로 색깔 빨리빨리 나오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애교살 여기 진한 걸로 어둠의 자식 마냥 팬더처럼 발라줍니다. 그리고 스모 집에 이 진한 섀도우, 저는 이 진한 섀도우 있어서 얘를 쓰는 거거든요. 애교살도 이걸로 해줬고, 아 그리고 도치 눈이 방금 하얀 게 왜 그러냐면은 저거 치료가 다 끝난 상태거든요. 전주 동네병원에 갔는데 다 도치 눈 보고 아직 수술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가 몇 군데를 갔는데 한 군데는 이제 그 뭐 좀 더 백내장이 좀 더 있을, 있을 때 단계가 좀 심해져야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좀 더 기다리라고 약, 그 안약 넣어주면서 기다리라고 해서 맨날 달마다 약을 받으러 이제 가면서 진료도 보고 약도 받아오고 계속 넣어줘서 관리를 해줬어요. 그 시간마다 또 맞춰서 넣어줘야 돼서 가족끼리 돌아가면서 막 시간 맞춰서 넣어줬거든요. 그랬는데 아 나중에 보니까 도치 눈을 쳐다보는데 도치 눈이 너무 초록색이고 약간 좀 빨개진 거여서 엄마한테 엄마 도치 눈 왜 이래? 이러고서는 이제 물어보니까 엄마도 이제 보더니 깜짝 놀란 거야. 이게 자세히 봐야 돼. 이렇게 도치가 이렇게 눈 굴릴 때 보면은 옆에가 살짝 초록색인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진짜 안 되겠다. 이거 병원 가야겠다 해갖고 바로 이제 전주에 있는 눈 전용 병원을 갔어요. 근데 거기가 여자 의사 둘이거든요. 저희 도치 컨트롤을 아예 못하는 거예요. 도치는 예민하고 지금 아파가지고 되게 그런 상태인데, 그래서 아 여자 의사님들 이해는 해. 강아지 이제 그 뭐 우리 강아지가 지랄 맞아서 무서울 수 있어. 근데 간호사랑 그 의사 선생님 둘이서 막 다 애를 아예 못, 못 안아가고 못 만지는 거 입마개를 했는데도, 그래서 아 거기서 한 세 시간인가 네 시간을 대기하고 그냥 진정제만 막 뒤지게 넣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해갖고선 진정제 막 계산만 하고서는 다시 와갖고 다음날 남자친구랑 대전에 있는 그 병원 다, 다 서치해가지고 대전에 한 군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전에 가야겠다. 그나마 가까운 데가 대전이라 대전에 가기로 해가지고 아침에 후딱 데려갔어. 근데 거기서 바로 왜 이렇게 늦게 데려왔냐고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우리가 전주에서 진료를 이제 매달 본 거잖아요. 이제 뭐 몇 달에 한 번씩 간 것도 아니고 한 달에 한 번씩 약을 받아야 되니까. 근데 도치 상태가 눈이 이제 백내장이 뭐 삼 기인가 사 기인가 되게 심각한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막 눈 상태가 진짜 안 좋아. 그래서 눈물 질질 흘리면서, 아니 그냥 눈물이 나 거기서. 그래갖고서 일단 거기 이제 그 전주 병원에 대한 이제 그 화나 열받는 애 상태를 이제 비, 미리 말해줘서 병원 가라고 했었으면은 병원을 진즉에 데려갔을 거 아니에요. 거긴 전문가고 우리는 이제 일반인인데 어떻게 알아. 그래갖고서는 그냥 전문가가 어 괜찮아요, 오케이 하는 막 이러면은 우리는 어 그런가 보다 하고서는 이제 집에서 약 넣어주고서 막 이렇게 관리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거기에 일 차, 일차적인 분노와 그리고 거기서 이제 판단 미스를 해서 우리 강아지 눈이 잃었다는 거에 너무 열이 받고, 그리고 그 원-, 선생님 말을 듣고도 그냥 여러 병원을 다녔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이렇게 미안한 거야. 너무 죄책감이 너무 들어서 바로 거기서 이제 방법 여러 가지 들었는데 하나는 그 눈을 뽑는 거고, 하나는 이걸 뽑고 새로운 의안을 넣는 거고, 하나는 주사를 치료를 해가지고서는 그걸로 이제 안에 눈 그 물고 있는 걸 없애는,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세 가지가 있는데, 주사 의안은 애 눈에 물이 찰 수도 있고 관리하기가 굉장히 빡세대요. 그냥 사람 보기 좋으라고 넣어놓는 거야. 그 백내장에서 주사 시술을 하면은 저희가 한 주사 시술을 하면 저렇게 눈이 하얘진 상태로 봐야 되니까 이제 이쁘라고 보기 좋으라고 마음 덜 아프라고 이제 의안을 넣는데, 그거는 애기가 좀 힘들대요. 그래서 의안 안 하고 그 마지막 적출하는 거, 적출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하는데, 적출은 아, 너무 애기가 아직 아홉 살밖에 안 됐는데 너무 속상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적출 말고 그 가격 좀 더 괜찮, 가격이 적출이 제일 싸고 그 다음이 의안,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사 시술인데 그냥 주사 시술로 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병원 그냥 자주 데려가서 관리 그 상태 보는 걸로 해가지고 데려갔는데 지금은 아주 너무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한 반년? 한 일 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아주 아주 잘 지내고 있고, 가격은 두 번인가 하고 약 타는 거 해서 이백 좀 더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정도 돈이면은 진즉에 내가 돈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병원에서 이제 좀 심각하다고 했으면 바로 데려가서 수술을 시켰을 건데 괜히 얘 눈도 잃고 고생을 한 거잖아. 그래서 너무 속상한 거야. 아, 내가 그래서 눈이 하얀 거니까 병원 치료 다 해줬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도치 우리 집에서 완전 상전, 상, 상전 오버 상전이거든요. 저보다 더 엄마 사랑을 많이 받는? 제가 이따가 강제 음소거 되면은 집에 가족 돌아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파워 대문자 아이라서 가족 있는 데서는 이제 입 못 털거든요. 아이라인은 오늘 아무거나 쓰면은 번지고 그러기 때문에 오늘 막 많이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남자친구가 파워 제이라 그 데이트 코스를 막 엑셀이나 막 핸드폰 그거를 정리해서 보내요. 막 몇 시에는 몇 시 가고 여기에는 이제 뭐 주차장이 없고 막 이렇게 막 해서 코스별로 이렇게 다 하거든요. 코스별로 이렇게 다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오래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지속력 좋은 아이라이너를 쓸게요. 릴리바이레드 나인 투 나인 서바이벌 펜라이너 공일 매트 블랙. 오늘 아이라인 대박적. 완전 파워 대칭의 눈꼬리 작살나는 부분. 아무튼 제가 요즘에 하루에 열세 시간씩 일을 해요. 이제 성수기이기도 하고 페디를 손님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하루에 열세 시간씩 엊그저께 열한 시 넘어서 퇴근했으니까 열 시 반에 출근해서 열한 시쯤에 퇴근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 주 동안 요번 주에 놀러 갔기 때문에 휴무가 몰려있잖아요. 그래서 이 주 동안 쉬지 않고 일을 했습니다. 말하면서 점 찍어갖고 너무 지랄 맞은 곳에 찍혔네요.
여러분도 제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테무 성우자란 말이죠. 테무 아니다, 이번에는 알리랑 좀 바람을 폈어. 이제 키링을 사고 싶었는데 이제 알리에서 사면 진짜 짱 싸거든요. 요즘에 느좋걸들이 가방에다가 키링 들고 다니는 게 이제 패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몇 개 사봤는데 아 하나당 만 오천 원씩 막 이런 거야. 그래서 아 이러다가는 이제 그 저 내 적금 깨가지고 사게 생겼다. 너무 거덜나겠다. 우리 집 기둥 뽑겠다. 키링 사다가 길거리 나앉겠다 싶어서 이제 그 아 테무가 있었지 하고서 이제 테무를 갔죠. 어차피 거기 중국에서 떼와서 우리나라에서 파는 거니까 테무를 봤는데 키링이 별로 없어. 이쁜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어 이거 뭐 이럴 수가 없는데 해가지고서는 이제 뭐 키링 보면 다 made in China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어 알리를 살짝 들어갔어. 내가 테무랑 이제 연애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알리를 끊었거든요. 근데 이제 몰래 연락을 했지, 테무 몰래. 근데 알리에 진짜 세상 키링 모든 귀여운 키링 걸스들이 다 모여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요번에는 알리다 해가지고서는 테무 싹 이제 숨기게 해놓고 알리에서 키링을 싹 flex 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굉장히 많이 샀거든요. 그렇게 많이 샀는데도 키링이 이만 원을 넘질 않아. 키링 살려면 알리로 가세요. 개당 이천 원에 살 수 있는 매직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키링 무덤이에요. 도망 못 치게 지금 제가 옷장에 가둬놓은 상태고요. 지금 모든 가방에 하나씩 걸려있고 지금 남은 애들이 요렇게 있는 것입니다.
눈 밑에는 제가 좋아하는 트윙클 바 sparkling 아이스티 핑크 샤스커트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 라벤더 티티도 너무 이쁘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게 바르고 싶어. 바르기는 샤스커트 발랐지만 가방에는 라벤더 티티를 챙길게요. 바르고 나니까 라벤더 티티 바를 거라는 생각도 좀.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열세 시간 일한 일을 왜 말했냐면은 제가 속눈썹 펌을 지금 키트를 사다가 그 재료상에서 그 샵에서 쓰는 거를 시켜가지고 눈 밑에랑 위에랑 해가지고 펌을 싹 해놨거든요. 근데 원래는 샵을 다녀. 근데 샵을 못 갈 것 같은 거야. 내가 하루 열세 시간씩 일을 하고 퇴근하면은 열한 시, 열두 시 막 이러니까 이제 샵을 못 가잖아. 그때까지 해주는 천사 원장님이 없어. 너무 그렇게까지 이게 노예처럼 일하시는 원장님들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집에서 사다가 이제 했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고 내가 아마 그 열세 시간 일했네 뭐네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일주일에 하루 쉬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새삼 깨달았습니다. 자영업에게 주에 이틀은 사치다. 근데 저는 이틀씩 쉬고 있고요. 이게 체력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어. 진짜 몸이 못 버텨요. 그래서 한 달에 한 팔 일 쉬고 있는 것 같고 더 이렇게 놀러 가야 되고 하면은 십 일 정도 쉬거든요. 좀 컨디션이 좋아서 좀 일 좀 해야겠다 하면은 한 달에 한 사 일 쉬고. 마스카라 하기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지금 생각나서 할게요. 플레이 백일 바이 어, 에뛰드 듀얼 글리터 라이너 반짝 눈물 요정. 요거 일 호는 벌써 품절이더라고요. 이거 진짜 짱 좋거든요. 이거 하면은 진짜 사연 있는 걸스 가능. 이걸 하면 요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 제 쉐딩 브러쉬는 이렇게 고양이 발바닥 손잡이거든요. 너무 귀엽죠? 근데 브러쉬 모질 막 그렇게 좋지 않아. 좀 단단? 어, 뭔가 저는 후들후들한 브러쉬를 좋아하는데 얘는 좀 단단해요. 근데 샀으니까 써야 돼서 지금 쉐딩 브러쉬로 쓰는 중. 블러셔는 롬앤의 포도크림, 저의 one pick이죠. 도치야 일로와. 개 작은데 개 이쁨. 이게 눈 밑에 바로 가까이 발라줘야 그 느좋거리 될 수 있어. 아니 내가 느좋이라는 단어를 몰랐거든요. 근데 우리 손님 중에 느좋느좋 하는 스타일의 이제 고객님이 있어. 그래서 컬러 하나 바를 때마다 아 느좋 막 이러시거든요. 근데 아무튼 내가 거기서 옮았나 봐. 발라줍니다. 립은 에뛰드 립 프라이머. <clears throat> 이거 삼천 원인데 진짜 개좋거든요. 여러분 꼭 사세요. 제 민서도 사줌. 이게 나는 입술 필러 맞기는 무서운데 화장으로는 하고 싶다, 입술 큰 입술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사시면 됩니다. 굉장히 쓰기 편하고요. 시중에 있는 립 펜슬과 다르게 두껍기 때문에 바르기가 굉장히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저거 피치, 피치 색깔도 있는데 일단 핑크 베이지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진짜 내 입술 색깔 같거든요. 쿨 톤은 핑크 베이지, 웜 톤은 저거 피치 베이지. 여기까지 내 입술이었으면 좋겠다까지 발라주시면 돼요. 탱글해졌누. 하이라이터를 갈겨줍니다. 이게 늙으니까 내 얼굴에도 탄력이 빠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하이라이터를 옛날에는 화장 꼭 해, 포함해야 되는 순서 중에 하이라이터를 고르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거예요. 근데 나는 이해를 못하는 거지. 아니 다른 메이크업 좀 더 이제 before after 심한 게 있는데 왜 굳이 하이라이터를 했는데 이 늙어보면 알아요. 이게 빠진단 말이야. 빠지면은 이거를 광으로 인공적으로 채워줘야 돼. 그래서 하이라이터 저 요즘 꼭 합니다. 고슴도치 같은 브러쉬를 써줘야 돼요. 지금 방금 이마 필러 일 씨씨 넣었고요. 볼 필러 일 씨씨 넣습니다. 하이코 시술 중입니다. 아 진짜 나 혼자 떠드는데도 기빨린다 여러분들. 제가 텐션이 이래요. 이게 제가 약간 조울증 있나봐. 이렇게 막, 막 다다다다다다 이제 말했다가 지금 화장을 하면서 영상을 찍으면서 점점 텐션이 점점 또 죽어서 아이가 튀어나오거든요. 에너지가 다 빨릴 때쯤에 메이크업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그 화장하고 그 머리 말려주고 오도록 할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약간 요런 스타일. 오늘 메이크업은 약간 요런 스타일. 그러니까 조명을 정, 정면에다 두면 이렇게 하이라이트 한 대가 티가 잘 나거든요.
뭐야?